자, 마태복음 18장 21절에 보면요. 21절과 22절을 읽을게요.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한 줄만 더 읽을게요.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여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뒤에 계속 읽으면은 이제 임금님이 종을 불러가지고 빚진 것을 이렇게 결산하는 게 나옵니다. 그런데 그 종이 얼마나 많은 돈을 빌렸느냐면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를 빚졌다. 그러니까 이 달란트라고 하면 우리 한국 사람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일꾼이 하루 종일 일할 때에 일당을 받는 거를 한 달란트라고 합니다. 자, 요즘 우리나라 뭐 말로 말하면 공사판에 가가지고 일용직으로 저 영등포나 이런데 아침에 가면 길가에 사람들이 막 수십 명 모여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자리가 없으니까 사람이 거기 와가지고 딱 보고 좀 또리또리하게 생겼다 이런 사람 같이 갑시다 이러면 이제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하루 종일 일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떤 일을 시키든지 그 사람 일합니다. 일하는 하루에 일당을 받는 돈이죠. 그럼 뭐 요즘 뭐 이렇게 공사판에서 도와주는 일 하면 막 10만원, 15만원 뭐 보통 그 정도는 받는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그 돈을 계산을 해보면 그 돈이 상당히 이 돈이 많아요. 그래서 노동자가 하루 종일 일했던 거를 한 달란, 1만 달란트다 이라면요, 노동자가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를 빚졌자 이라면 계산을 해보면 1만 하루를 1달란트로 계산하니까 1만 1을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보세요. 1년이 365일이잖아. 그러면 뭐 하루도 안 쉬고 일해도 365일이잖아. 그러니까 뒤에 거 65는 빼고 한 300일을 일하고 다른 나라는 좀 비가 오고 이래서 쉬었다 하면 1년에 300일을 일한다면 10년이면 3000일이잖아.
음,
그죠? 그러면 10년 곱하기 30년 하면 3, 3은 9,000일을 일했죠. 그죠?
음,
예. 30년이고 30년보다도 또 더 일을 더 해야 되잖아. 9,000일이면 1,000일 정도 더 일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봐요. 33년 1만 달란트를 빚졌다면 하루도 거의 뭐 1년에 300일씩 일하고 33년 동안 뼈 빠지게 일했던 돈을 모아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요즘 단위로 돈을 계산하면 얼마나 돈이 많으냐면 거의요, 몇 조가 되는 거예요. 몇 조가. 그 정도로 돈이 많은 돈이에요. 그 돈을 임금님이 어떻게 해줬다고요? 없는 걸로 해준 거야. 탕진해 준 거야. 그러니까 이 종이 이제 너무나 고맙잖아. 그죠? 그러면 아, 참 내가 이렇게 많은 돈을 우리 임금님께서 다 탕감을 해줬으니까 너무 좋다. 그러면 자기가 살아가다가 자기 아는 사람에게 또 빚진 사람이, 내가 이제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좀 작은 돈이겠죠, 그거보다. 그죠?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자기도 그냥 용서해주면 되잖아요. 아, 뭐 나도 임금님에게 이렇게 평생 동안 해도 갚을 수 없는 돈을 임금님이 탕감을 해줬으니까, 그러면 나도 빚진 거를 다 해결을 받았으니까 내한테 돈, 작은 돈 빌려간 이 사람도 내가 해결을 해줘야 됐다고 해결을 해주면 끝나는 거잖아.
음,
근데 이 사람은 안 그렇게 한 거예요. 자기에게 조금 빌려가는 것을 안 갚는다고 안 갚는다고 가가지고 두드려 패고요. 엄청나게 괴롭힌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임금님에게 그 소문이 들린 거예요. 저기 31절 한번 봐봐요. 31절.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몹시 주인에게 가서 다 알리니 하동아 예, 오늘 네 동료를
자기하고 같은 신분에 있는 종끼리 빌린 돈을 탕감을 자기도 얼마 안 되는 걸 해주면 되는데 안 하고 그 사람을 괴롭혔다는 소문이 들리니까 주인인 임금님이 불러가지고 엄청나게 혼을 낸 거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으라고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이제 잡아 가뒀어. 나도 그러면 니를 용서 안 할 거야. 내가 니한테 그 많은 빚을 탕감해 줬으면 네 동료에게 이런 빚을 탕감해 줘야 되는 것이 맞지 않느냐. 마지막 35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야, 우리가 하나님에게 평생의 은혜를 받아서 용서함을 받았다면 우리가 우리의 동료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나에게 빚진 자를 이렇게 용서해 줘야만 된다. 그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찬송가 부른 찬송가의 가사 그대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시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하냐. 오늘 이 마태복음 18장 21절 이후에 평생 동안에도 갚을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빚을 주인에게 또 탕감을 받은 자처럼 우리가 엄청난 것을 하나님에게 탕감을 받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은혜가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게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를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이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차이. 우리 인간은 자그마한 것도 용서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나의 이 엄청난 죄, 평생 동안에도 갚을 수 없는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죄 없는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문제를, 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본문에 나오는 주인 되시는 왕은 누구냐? 하나님을 말합니다. 이 왕은 사랑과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상징하고 종들과 회개하는 것, 이 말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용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엎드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1만 달란트를 빚졌다, 이 말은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전혀 없는데 평생 동안에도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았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함을 받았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회복이 되고 해결함을 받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나오는 이 중요한 말씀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이가 없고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은 것을 깨달는다면 그 용서를 받은 것이 너무 감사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용서를 해줄 수 있는 자비가 있어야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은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죄를 사함을 받았으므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었기 때문에 우리도 사람의 관계를 회복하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주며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많은 주님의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주옵소서. 자, 어제 저녁에 이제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헌법재판소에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할 말을 다 했어요. 그런데 대통령을 이런 <clears throat> 결혼은 시켜주고 늘 뭐 아버지처럼 도와줬던 우리나라의 검찰총장을 했던 정상명 총장이 어제 나와서 탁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한 35년 동안 처음에 검찰로 들어왔을 때 자기가 위에 상관이었는데 그때부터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봤다 이거예요. 근데 그럴 수 없이 정의롭고 올바르고 올바른 것이 아니면 절대로 안 하는, 그리고 또 손해가 되어도 이것이 올바른 길이다 하면 걸어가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자기가 힘들지 않아도 되는 것을 이 나라와 이 대한민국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나라를 공산주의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자기 몸을 던진 거다. 그러니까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당당하게 이분이 이 대통령을 대해서 변호해 주고, 조계현 변호사인데 그분이 헌법재판소의 판사를 하고 은퇴를 한 분이에요. 두 사람 다 74살이에요. 근데 그 은퇴하고 머리 백발이 하얀 그 어른들이 나와가지고요. 대통령의 이 탄핵은 완전히 불법이다 이거요. 탄핵을 당할 일을 대통령이 한 적이 없다. 그래가지고 뭐뭐가 잘못됐느냐, 헌법재판소가 불법을 다 하고 있고 국회가 불법을 한 것이다 라고 야 당당하게 말해요. 그 뒤에 말은 안 하는 거예요. 만약 헌법재판소가 불법으로 이 대통령을 만약 탄핵하면 허영이라는 헌법, 우리나라 헌법의 최고의 대가인 이분이요. 그분은 80도 넘고 90 다 됐어요. 그분이 뭐라 했냐? 10가지의 죄를 헌법재판소가 범했다 이거예요. 대통령이 잘못한 게 아니고, 만약 국민의 뜻을 반대해가지고 대통령을 탄핵을 하면 헌법재판소가 가루가 될 것이다. 야, 누가 그런 말을 해요? 하나님이 다 그들에게 시키는 거예요. 예. 헌법재판소가 가루가 될 것이에요. 없어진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들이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재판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임금님, 주인으로 나타나는 이 임금님이 누구냐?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사악한 것을 마음속에 숨기고 있을지라도 이 임금님은 다 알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날이 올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그 감사함을 사랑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인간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마태복음 18장을 통해 깨닫고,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얼마나 다른가를 진정으로 깨닫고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를 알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본문에 나타나는 임금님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그 사랑을 베푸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